아, 근데 리지라고 하면 뭔가 우리 Bloom Bloom 때 재밌었던 것 같아.
Bloom Bloom 때 재밌었죠.
맞죠? 그때 항상 엔딩 짜는 것도 재밌었어.
맞아, 엔딩 뭐 엔딩 짜고 그 네 명에서 점점 다가와 그 각자 팀으로 짜고 진짜 그 멘붕이었어.
오늘 막방이니까 이거 하자 막 이렇게 하면서. 어, 맞아. 그거 재밌었어.
이제 막 다 썼는데 뭐 해야 되지 이제? 뭘 쳐 이제 뭘 해야 되지 계속 이러면서.
그거 하기 시작 전에 항상 그래요. 여러분 그거 어제 했던 걸로 똑같이 할게요. 일단 이렇게 <laughs> 하고.
이게 기억이 안 나고 저희가 막 뭐 하다가 갑자기 이제 무대를 가야 될 때 못 정했어요.
어, 맞아.
그럼 우리 어제 했던 거 어제 했던 걸로 하자.
일단 어제 했던 거 기억나지? 막 이렇게 하면서.
그럼 뭐, 어제 했던 게 뭐야? 어제 했던 거 뭐야? 이거 머리 치는 거, 머리 치는 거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아니 뒤를 보는 거. 근데 막 버전이 다르잖아요. 막 머리 치는 것도 있고 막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있고.
어.
그래서 가끔씩 틀린 게 있어요,
아, 진짜?
여러분. 네,
나도 영훈이 형이랑 막 이거 짜고 그랬는데 영훈이 형 내가 이번에 총 쏠게. 탕 하는데 영훈이 형 그걸 항상 못 맞출 때도 있었어.
맞아요.
영훈이 형 그냥 혼자 갑자기 갑자기 카메라 봐. 나 총 쏘고 있는데 지금 혼자.
잘났은 그때 향기마저 두근대.
영훈이 형 뭐야? 짰잖아 우리. 끝나고 와. 끝나고 얘기하고 와.
근데 그런 게 재밌었어요, 진짜. 그런 거 진짜
진짜 재밌었어. 맞아. 그런 거 재밌었어.
뭔가 티키타카 할 수 있는 그런.
그리고 제가 아직도 생각나는데 Bloom Bloom 때 진짜 하고 싶었던 엔딩이 있었어요. 제가 LOV 꼭 해보고 싶다고.
아, 근데 그거 주연이가 <laughs>
이거 진짜 주연이는 약간 좀 부담스러워했어. 하기 싫은 건 아닌데 약간
맞아요. 뭔가 아 아니야 아니야 뭔가 다른 그냥 다른 거 하자 이랬는데
그래서 내가 안 된다, 무조건 해야 된다. 그래서 그때 그냥 애들이 그래 뉴 하고 싶은 거 다 해 해가지고 그냥 시켜줬어요.
근데 LOV 했었나?
했어, 했어, 나왔어.